감사합니다.
오늘은 치아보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치아보험의 선구자는 당연히 라이나생명 치아보험입니다. 유일하게 질병이 있어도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고요. 티비 홈쇼핑에서 전화로 엄청나게 가입을 많이 했었습니다. 이후 에이스 손해보험회사에서 치아보험을 출시하여 쌍두마차처럼 끌고 왔었습니다. 이런 치아보험 시장에 올해부터 한화손해보험, 메리츠화재, 케이비손해보험 등등 보험사에서 신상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. 이 중 갱신주기가 이십 년으로 가장 길고 임플란트 시술 시 이백만 원까지 지급되고 거기에 횟수 제한 없이 지급합니다. 치조골 이식 수술비까지 있는 더, 더드림 치아보험을 소개합니다.
덕타바산으로 오는 방법, 자전거로 오는 방법과 차로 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사실 치아보험을 가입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임플란트죠? 영구치 발거 후 임플란트 치료 시 구십 일 이후 이 년 이내엔 백만 원이 지급되고 이 년 이후엔 이백만 원이 개수 제한 없이 보장이 됩니다.
약재 도로 시 점선이 자전거로 점선하실 수 있는 곳이며 노천도와 도청도 모두 자전거 도로에서 나올 수 있으며.
요즘엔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최대 스무 개까지 한 번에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스무 개를 한꺼번에 시술받으면 보험금이 무려 사천만 원이네요. 그래서 라이나 치아보험이 있는 분들도 케이비손해보험 더드림 치아보험을 추가로 가입합니다. 라이나생명 치아보험은 연간 세 개까지만 임플란트 보장이 되거든요. 사실상 충치가 단 하나도 없는 사람은 거의 없을 정도로 가장 흔한 질환이 충치입니다. 통증이 느껴질 만큼 진행이 빨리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만 있죠. 조금씩 통증이 느껴지는데도 치료비가 걱정되어 미루다 보면 나중에 정말 큰 돈이 나갑니다. 치과 치료는 큰 돈이 나간다는 건 누구도 다들 잘 알고 계시죠? 하루빨리 치아보험 준비하세요. 치아보험 준비하실 때에는 보험테크 임신우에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